안녕하세요, PS입니다. 10.4 패치 떡상, 떡락 컨텐츠를 통해 큰 메타의 변화, 흐름을 살펴보았죠. 오늘은 라이엇의 최근 코멘트들을 통해 구체적으로 향후 어떤 그림을 더 그리고자 하는지, 그리고 지금 협곡은 그 계획 중 어느 위치에 도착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개발팀의 입장에서 게임을 바라보고 영리하게 자신만의 플랜을 짜보도록 하죠. 우선 22일에 올라온 응답하라 라이엇 개발자 코멘트를 짚어보겠습니다. 한국 공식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포스트인데요. 총 3가지 질문을 개발자분은 가져오셨고 짤막하게 답변을 남겼습니다. 질문은 다음과 같죠. 1번 질문부터 볼까요? 사실 이 질문은 메타와는 크게 관련된 질문은 아닙니다. 그래도 짚어볼 포인트들이 있기 때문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라이엇은 항상 고민해왔습니다. 포지션마다 인기가 다르다는 점을 말이죠. 이는 이전 개발 인사이드에서도 정글 포지션의 인기가 고질적으로 항상 낮았다는 점에 대해서 고민 중이다 라고 밝힌 적이 있었죠. 이렇게 포지션 간 선호도는 항상 불균형했기 때문에 인기가 없는 포지션을 자동 선택을 통해 채워서 대기 시간을 적당한 수준으로 유지하고 플레이어 간 실력차도 최대한 나지 않게 대전 구도가 잡히도록 시스템을 꾸며놓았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실제로 타당한 접근입니다. 옆 동네 오버워치의 사례를 살펴보면 오버워치는 3일 3탱 메타의 고착화가 좀 심해지자 포지션을 두 개씩 확실하게 픽스하는 패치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런데 탱커, 딜러, 힐러의 선호도가 다르다 보니 각 포지션별로 큐가 잡히는 시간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게 되었죠. 뿐만 아니라 천상계 큐에 티어가 많이 낮은 유저도 포함된다거나의 문제도 생기기도 했었죠. 자동 포지션 선택을 넣느냐 안 넣느냐 모두 장단이 있겠지만 포지션 간 선호도 차이를 해결하는 것이 더 어려운 일이라는 점, 그리고 해결을 더 먼저 해야 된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자동 포지션 선택 메커니즘은 계속 유지가 될 것 같습니다. 추가로 라이엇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양 팀의 선호 포지션을 배정받지 못한 유저의 수를 맞추는 알고리즘을 테스트해보고 있다고 추가 근황을 밝혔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 질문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고차원적인 관점에서는 정글 챔피언의 수를 가장 쉽고 빠르게 늘릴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번에 10.4 패치에서 정글로도 기존의 챔프들이 쓰일 수 있는 몇 가지 패치를 적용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원래도 정글 포지션에 대한 선호가 떨어져 있던 게 문제였는데 2020 시즌 따라잡기 경험치 삭제, 솔라이너와 정글 간 경험치 차이 조정 등 정글 유저들이 성장하기 매우 힘들어진 패치까지 겹쳐서 더 극단적인 정글 비선호 현상이 일어났었습니다. 라이엇은 정글 비선호 현상이 비단 2020 시즌 정글 관련 패치 때문에 갑자기 생긴 문제가 아니라 항상 있어왔던 고질적인 어떤 문제를 지니고 있다라고 판단하였고, 다른 라인에서 익숙하게 다루던 챔프가 정글에서도 쓰일 수 있도록 바꿔주는 것이 초심자들의 정글 입문을 도울 것이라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10.4 패치에 하위 MMR 구간에서 자주 픽되는 챔피언들 위주로 jungling 관련 버프를 해주었다 설명하였죠.
자, 실제로 그런지 하나하나 점검해 보겠습니다. 다음이 이번 패치 정글 관련 패치를 받은 챔프들입니다. 나르 정도를 제외한다면 나머지는 하위 tier에서 픽률이 잘 나오는 챔프들이 많습니다. 공격로 플레이에는 영향을 주지 않고 정글 챔프로서의 가능성을 주는 패치가 되었을지 10.4 패치 이들의 근황을 더 따져보겠습니다. 다음은 정글로 쓰였을 때 챔피언들의 승률입니다. 일단 어느 tier에서나 원래 정글로 쓰여왔던 다이애나를 제외한다면 성적이 처참합니다. 거의 라이엇 공식 약팔이의 희생자가 속출한 모양새죠. 나르 정글은 어느 tier에서나 정글 챔피언 중 승률 최하위였으며 개선의 여지도 사실 보이질 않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라이너로 설계된 챔프들이고 솔라인 경험치를 먹으며 전성기를 앞당기는 것이 중요한 챔프들이 많은데 정글로 가면 자연스레 이 속도가 늦춰집니다. 챔피언 본래의 장점이 시작부터 깎이는 셈이죠. 심지어 jungling이 아주 수월해졌다 이런 것도 아닙니다. 아주 수월하게끔 만들어두면 라이너로 쓰이는 경우에 분명 더 좋은 영향을 줄 수밖에 없으니까요. 결국 단기간에 정글 챔피언 수를 늘리려는 시도는 불안정할 수밖에 없고 주르륵 실패하는 것으로 끝을 볼 것 같습니다. 대신 한 가지 가능성은 체크할 수 있었습니다. 라이엇이 언급한 하위 tier에서 숙련도 높은 챔피언을 통해 정글을 배운다라는 부분을 말이죠. 다시 통계를 보시면 전반적으로 부실골 tier의 경기 표본이 합쳐짐에 따라 승률이 전체적으로 올라갔습니다. 특히 지금 10.4 패치 기준으로 챔피언 자체가 강한 가렌이나 모데카이저는 하위 tier로 가니 2에서 4%포인트가량 승률이 올라갔죠. 이렇게 skill set이 단순하고 강한 챔프들을 조금만 더 세심하게 패치를 했다면 하위 tier에서 쉽게 쓸 수 있는 정글 챔프로 재탄생했을 수 있겠습니다. 물론 라이너로 써도 압도적인 OP가 되었겠지만요. 실제로 하위 tier에서 정글 포지션 관련 통계를 보면 리신 정글이나 가렌 정글이나 승률 차이가 거의 나질 않습니다. 가렌 정글이 렝가, 니달리, 오공, 판테온, 카밀 정글보다도 승률이 높고요. 현재 하위 tier에서 고승률을 차지하고 있는 정글 챔프들을 보면 상위 tier의 흐름과 살짝 다르죠. 대부분이 비교적 단순한 skill set, champ 자체가 한타에 좋은 경우 승률들이 높습니다. 게다가 이번 패치 제뿔 buff 영향도 더해졌죠. 라이엇의 이러한 고민은 하위 tier 정글 초심자들에게 분명 좋은 방향으로 진행될 수가 있습니다. 대신 굉장히 어려운 과제겠네요. 마지막으로 두 번째 질문을 읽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롤의 역사를 보면 게임의 초중반 교전 장소는 대개 bottom 쪽이었습니다. 드래곤의 영향력이 대부분 강했고 bottom에 2명, mid에 1명이 쉽게 합류할 수 있는 곳이 용둥지 앞이다 보니 교전이 더 자주 일어났죠. 그리고 패치 자체도 이에 동의하듯 이루어져 왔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top laner의 teleport spell도 bottom에 타는 게 굉장히 당연한 일로 여겨져 왔죠. 이렇게 고착화된 meta를 용의 영향력을 줄이고 전령 영향력을 늘리고 원딜 영향력을 줄이고 top laner 특히 전사, 탱커들의 영향력을 늘리는 등 여러 방법으로 바꾸려는 모습입니다. 더 자세하게 읽어보죠. 일단 top champ들 리스트를 변경할 계획은 없다. 단 서폿이 top에 올라오는 것은 싫다라고 밝혔고요. top user가 실력으로 게임을 carry할 수 있는가를 현재 중점적으로 보고 있는데 10.4 패치를 통한 태양불꽃 망토 상향, 추후 히드라 계열 아이템과 양날도끼 상향도 추가 검토하여 전체적인 전사 계열 챔프, 탱커 계열 챔프의 상향을 노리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지금은 텔포가 취소할 수는 없지만 예전엔 텔 취소도 가능했고 재사용 대기 시간도 5분이었던 적이 있었어요.
이때 상체 영향력이 강했다라고 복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신 이는 상체 영향력보단 텔레포트 자체 영향력이 지나치게 높았다라고 평가를 하는 게 맞겠네요. 실제로 프로팀 게임 단계에서도 15년도, 16년도 LCK를 중심으로 텔포 활용의 극을 보여줬던 기억이 있습니다. top이 좀 더 텔포를 통해 자신의 캐리력을 뽐내는 방향으로 계속 설계를 하고 있다라고 밝혔죠. 좀 더 구체적인 안이 있는지 해외 코멘트를 좀 더 가져와 보겠습니다. 다음은 1월 31일 라이엇 개발자 매들러씨가 텔포 관련하여 언급한 내용인데요. 텔포를 일방적으로 버프하는 게 아니라 top 유저들에게 좀 더 와닿는 스펠이 되도록 바꾸려 한다 밝혔습니다. 예를 들면 전사 탱커 계열 챔프가 HP 방어력 등을 올리는 아이템을 구매했을 때 해당 아이템이 텔포의 쿨을 감소시켜주는 옵션을 지니도록 말이죠. 여기까지가 한국 공식 홈페이지에 올라온 내용이었고요. 추가로 빠진 내용이 있는지 해외 개발자들의 최근 코멘트들을 더 찾아보았습니다. 중복되는 내용은 최대한 패스하고 새로운 내용만 더 짚어드리겠습니다. 우선 구체적인 포지션별 선호도에 대한 통계입니다. 각 포지션별 선호도를 MMR에 따라 나누어 표시를 해두었죠. 이 그래프를 통해 알 수 있는 점은 첫 번째, 미드 라인의 선호도가 가장 높다. 이 부분에 대해 추가로 라이엇은 다음과 같은 코멘트도 남겼습니다. 두 번째, top 라인은 상위 MMR로 갈수록 선호도가 떨어진다. 즉, 여전히 상체 메타가 완벽하게 완성되지 않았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라이엇은 다음과 같은 코멘트를 남겼죠. 세 번째, 하위 티어로 갈수록 급격하게 정글 선호도가 떨어진다. 앞에서 다루었던 정글의 새로운 챔프를 더 늘리려고 하는 이유에 해당하는 통계입니다. 실제로 심각하게 저 티어로 갈수록 정글 선호도가 떨어지고 있으며 확실히 저 티어 유저들에게 숙련도 높은 쉽고 센 챔피언들이 정글로도 쓰이게 하는 패치가 해결책 중 하나가 될 수 있겠습니다. 이제 라이엇이 어느 문제에 집중하고 있는지 그림이 그려지시죠? 좀 더 구체적인 방안들을 더 찾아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top 라인의 영향력 관련 코멘트를 보면 우리의 장기 계획인 천상계 고tier에서의 top laner 영향력을 상향시키기 위해 몇 가지 전략들을 생각하고 있다. 첫 번째, 앞에서 얘기했던 거죠. top laner가 주로 가는 코어템에 텔포 관련 옵션을 추가하여 영향력을 더 높이겠다. 두 번째, 용이 갖는 영향력이 큼에도 불구하고 top은 텔포를 써야만 합류가 가능하고 그 경우가 아니라면 이 교전에 합류할 수가 없다. 그래서 텔포를 좀 더 강력하게 변경을 하거나 아니면 전령을 용과 비교할 만한 가치를 더 지니게끔 만들 생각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초반 이득 승리로 더 게임을 쉽게 굴릴 수 있도록 만들겠다라는 의도를 밝혔습니다. 다음은 정글 관련 추가 코멘트입니다. 한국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새로운 정글 챔프에 대한 답변만 있었는데 여기에는 좀 더 구체적인 정글 피드백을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 일단 장기적인 목표는 초반 정글이 너무 게임에 영향을 주는 것을 방지하면서도 정글 유저의 만족도를 올리는 방향을 지향한다 밝혔고요. 이를 위해 갱킹 능력을 줄이는 것과 파밍 경험치를 늘리는 방안 두 가지를 다시 세웠습니다. 이는 프리시즌 정글 관련 패치의 맥락과 어찌 보면 동일하죠. 지금까지는 이러한 방향성이 정글러의 갱킹을 줄이기는커녕 갱킹은 계속 시도하지만 정글러의 성장력을 더 억제하고 라이너 간 격차를 더 벌리는 결과를 낳았는데요. 새로운 수정안을 지금 고려 중이라고 합니다. 갱킹보다는 타정의 리턴이 더 크도록 만드는 걸 1목표로 두고 있네요.
여러 명이 관여한 킬에 따라오는 공유 경험치를 줄여 갱킹의 리턴을 줄이고 솔kill을 냈을 때 경험치를 늘려 카정의 리턴을 늘리는 것이죠. 파밍 경험치도 늘려서 갱킹 갈 시간에 파밍이나 카정을 하라 라고 지침을 주기도 하였고요. 그 외에도 초반에 죽고 난 뒤 홈가드를 조정하는 등 여러 방안을 고민 중이라고 합니다. 이 방법이 정글러의 초반 영향력을 억제하면서도 육식 정글러와 초식 정글러 모두 중후반 성장을 도모할 수 있는 방법이라 판단한 것 같습니다. 정말 어떻게 구체화할지 궁금해지는 부분이네요. 다음 코멘트는 최근 라이엇이 중점적으로 모니터링하고 있는 snowballing 굴리는 지표와 관련한 이야기입니다. 앞서 이야기한 상체에서 초반 이득을 봤을 때 좀 더 쉽게 승리로 이어지게끔 밸런싱을 하겠다는 점과 연관되는 점이죠. 당연 snowballing을 굴릴 요소가 적절하게 구성되어 있어야 게임이 지루하지 않고 납득이 되게끔 승패가 갈릴 겁니다. 이에 라이엇이 snowballing과 관련하여 재미있는 지표를 추가로 공유해 주었는데요. 초반 15분까지 어느 정도 리드하고 있는가에 따라 게임의 최종 승패를 따져본 결과 다음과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게임 스노우볼을 굴리기 쉬운 소위 sweet spot은 15분이 되었을 때라고 판단을 하고 있네요. 이 스노우볼 관련 지표를 흔들 수 있는 요인은 킬을 냈을 때 골드 보상, 초기 오브젝트의 보상, 제압kill 골드, 죽어있는 시간 정도가 있으며 이를 조정하여 앞에서 말했던 상체가 초반 이득을 바탕으로 스노우볼을 더욱 쉽게 굴릴 수 있게 조정하겠다라고 이어서 해석이 가능합니다. 정말 많은 요인들을 검토하고 어떻게 해서든 상체 메타를 만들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네요. 저희 프로관전러 채널 역시 15분 이전 우위 지표에 대해 좀 더 고민하고 수치화할 수 있도록 고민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잘한 코멘트들 읽어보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예전에 저희가 언급했던 대로 아칼리는 일단 확 성능을 죽여놓고 차차 회복시키는 형식의 밸런싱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코멘트가 바로 그 내용인데요. 3라인 사일러스를 밸런싱하는 과정과 동일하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마 추후 아칼리는 다시 버프를 받을 것 같네요. 한편 사일러스는 평캔을 못하게 한 rework가 맞는 판단이라 밝혔습니다. 예전 니달리 평캔 시절처럼 너무 강력한 모습이었고 이런 테크니컬한 차이로 실력 차이가 나는 것을 원치는 않는다고 밝혔죠. 그 외에 카이사의 개편안 등 흥미로운 부분도 있었는데요. 한두 문장으로 컨셉만 설명해 두었기 때문에 나중에 구체적인 안이 나온다면 그때 다시 공유 드리겠습니다. 이미 라이엇의 상체 메타를 위한 그림은 시작되었습니다. bottom은 미포 정도를 제외하면 이거다 할 만한 픽이 점점 사라지고 있고요. 상체에는 불사르기 아이템을 기점으로 대부분의 전사, 탱커 챔프들이 떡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보다 더 강하게 상체에 힘을 더해주는 패치가 진행될 것으로 보이죠. 유저들은 이 거대한 흐름을 거스르기 매우 힘들 겁니다. 그래서 이 흐름에 맞춰 다시 전략을 수립하는 게 필요하기도 하죠. 오늘은 라이엇의 청사진을 살펴보며 거대한 흐름을 조금이나마 읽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till want me. I know you still want me.